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가 문가, 문구점에 가서 어떤 한 제품 갖고 왔는데 바로 이겁니다. 이건 여러분들이 아시는 fidget spinner는 이거 아닙니까? 그래서 이, 이 잘 돌아가는 fidget spinner고 이게 좀 새로 나왔더라고요. 그래서, 그래서 제가 새로 샀습니다. 바로 아이언맨 레고 스피너입니다. 그래서 이거를 제가 한번 이걸 조립해보고 여기는 스피너랑 배틀 한번 해볼 겁니다. 누가 이길지 저 잘 모르고요. 먼저 자 꺼내서 여러분들 보여드릴게요. 잠깐만. 네, 그래서 제품을 먼저 이거 꺼내봤고요. 여기에 있는 거, 여기, 여기는 설명서가, 박스 뒤에 설명서가 있고요. 여기 있는 게 제품입니다. 자, 잠깐 끊었다가 다시 조립하고 여러분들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그래서 다 조립을 했고요. 제가 조립한 모양은 이렇게 스피너가 생겼습니다. 이제 한번 돌려보면, 근데 제 생각에는 이렇게, 이렇게 살살 돌려도 잘 돌아간 얘랑 얘랑 습관하는 거는 제 생각에는 좀 그런 거 같네요. 왜냐하면요, 이 스피너는 그래도 어느 정도 이렇게도 잘 돌아가는데 얘도 살짝 좀 이렇게 보니까 이렇게 써 이렇게 잘 돌아가잖아요. 이렇게 해서도 얘가 집니다. 그래서 fidget spinner를 배틀하는 거를 좀 그런 것 같네요. 그래서 제가 새로 뭐 방법을 좀 찾을 수가 없어요. 그래서 그러면 이 fidget spinner로 이 녀석을 이렇게 돌려서 이게 얼마나 치고 나갈지 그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이게 보이면 여기가 이게 밑에가 이게 뭐야 이게 부품이 다 있어서 여기 손잡이 여기가 그래도 어느 정도 돌아가는 것 같고요. 그래도 완전 이게 한 오천 원짜리다 보니까 고퀄리티네요. 진짜 제품이 빠진 게 없어요. 막, 막 이천 원짜리는, 막 이천 원짜리 레고는 막 제품 잘 안 끼워지고 이러는데 이거 오천 원짜리도 잘 끼워지고 되게 좋더라고요. 이게 잘 성능이 좋아요. 다음에는 제가 이걸 하나 더 사서 배틀을 한번 시도해 보겠습니다. 그 두 개. 지금, 지금은 이거밖에 없어서 이 녀석으로 이 fidget spinner를 얼마나 날릴 수 있지 지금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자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그래서 저기에 fidget spinner가 있고요. 여기에 이 레고 fidget spinner 있습니다. 이 fidget spinner 돌려서 한번 여러분들께 얼마 날아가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, 잠깐만요. 다시. 네, 아무리 그래도 제가 이걸 날리려 했는데 이 잘 안 돼서 그래도 여러분들 돌리는 것만 보여드리고, 이걸 제품을 사실 거면 그 네이버에다가 그 피-, 레고 fidget 레고 스피너라고 치시면 이렇게 나옵니다. 레고 fidget spinner 쳐주셔도 돼요. 그래서 오늘 여기서 이게 날리, 그 대기를 하는 것도 좀 그렇고 날리는 것도 좀 그래서, 그래서 오늘 그냥 이거 소개만 하고요. 여러분들이 사고 싶으면 네이버에 치시면 나오면 됩니다. 자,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. 이건 여기까지 할게요.